자, 29번 합니다. 이거 하기 전에 이걸 먼저 좀 해볼게. 이런 게 있어. 자, 루트 이렇게 해서 16 이렇게 돼 있어. 답 얼마야?
4 4.
4죠.
네.
지금 이거를 쌤이 너네 이거 알지? 이렇게 얘기하면 솔직히 무시하는 거잖아.
네.
맞지? 근데 이게 왜 그렇게 되는 줄 알아?
정답.
왜 4가 되는데?
2의 4제곱. 4.
어떤 과정을 통해서 4가 되는지를 내가 알고 있나 점검을 한번 해봐.
0.1. 네.
먼저 얘가 2죠?
네.
되겠어?
네.
이 2라는 지붕을 뚫으려면 이 안쪽에 제곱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있어야 되죠.
네.
맞아? 그래서 이 안쪽을 뭘로 바꿔?
4.
4의 제곱으로 바꾸고 그 바깥쪽에 이렇게 2가 있으니까 뚫고 나갈 수 있는 상태가 돼서 답은 4인 거죠.
네.
여기까지 돼?
네.
쌤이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과정을 이렇게 요약해 볼게. 얘가 지붕 뚫고 나가려면 안쪽에서 어떻게든 제곱을 만들어야 되네.
네.
여기까지 됐어?
네.
앞에 세제곱이지. 맞아? 3이지 3.
네. 네.
그럼 안쪽에서 뭘 만들려고 노력해야 돼?
세제곱. 세제곱.
어떻게든 세제곱을 만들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야.
아.
이해되겠어? 그 다음 소수는, 소수, 얘는 소수가 아니죠. 소수죠, 소수. 자, 저 소수는 분수로 바꿔서 생각해도 되죠.
아.
맞아? 왜 그러냐면 너네가 이런 거 해봤단 말이야, 이런 거. 맞지?
네.
분수죠? 편하죠? 답 얼마?
3분의 2.
근데 이런 거 있거든, 이런 거. 이런 거. 돼? 바로 얼마야, 바로?
110분의 1.
어?
10분의 1.
그러니까 0.1이잖아.
네.
근데 0.1이라고 이렇게 답하는 애들도 있는데 0.000 뭐 1 이렇게 얘기하는 애들도 있어.
0.1.
초반에. 되겠어? 얘가 0.1을 제곱하면 된다는 거 우리 알잖아.
네.
맞지? 근데 이걸 더 쉽게 하나도 헷갈리지 않게 하려면 뭐 하면 되냐? 6분의 1로 바꾸면 돼. 그럼 완전 쉽거든. 10분의 1인 거 보여?
네.
쟤를 소수로 푸는 방법은 좀 이따 해보자. 분수로 푸는 방법은 얘를 뭘로 바꾸면 돼?
분수.
뭘로 바꿀까?
1000분의 1.
1000분의 216으로 바꾼 다음에 세제곱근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안쪽을 최대한 뭘로 바꾸면 돼? 세제곱으로 바꾸면 되죠.
세제곱.
그럼 얘는 뭐가 돼? 10의 세제곱.
10의 세제곱.
얘는 뭐의 세제곱?
6의 세제곱.
6의 세제곱. 밖으로 나옵니다. 얼마? 10분의 6. 되겠어?
네.
된 거지?
네.
근데
오. 오.
오! 네.
블루 스크린.
블루 스크린.
맞다.